이월 이십삼일 월요일. 진정한 능력. 넷플릭스 드라마 캐셔로가 화제입니다. 극중 캐릭터인 공무원 강상웅은 손에 쥔 현금만큼 힘이 세지는 초능력을 얻지만 능력을 쓸 때마다 돈이 사라집니다. 그는 돈이 아주 많았으면 착하게 살았을 텐데라고 생각하지만 정작 어머니가 평생 모은 삼천만 원을 손에 쥔 날 추락하는 버스를 구하며 진정한 영웅이 됩니다. 이 드라마는 씁쓸한 현실을 담고 있습니다. 극 중 빌런은 현대사회에서 초능력보다 더 센 게 뭔 줄 알아? 돈이야 라고 말합니다. 돈이 곧 능력이 되는 세상. 그 안에서 자기 것을 써가며 남을 돕는 것이 얼마나 어려운지를 보여줍니다. 성경은 주는 것이 받는 것보다 복이 있다고 말씀합니다. 진정한 능력은 가진 것에 많고 적음이 아니라 가진 것을 나눌 수 있는 마음에 있습니다. 주인공이 버스를 구한 순간 그가 잃은 것은 돈이었지만 얻은 것은 생명이었고 의미였습니다. 우리에게도 각자의 초능력이 있습니다. 시간, 재능, 물질, 관심이 그것입니다. 그것을 움켜쥐고 있을 때는 무거운 짐이지만 나눌 때 진정한 가치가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가진 작은 것이라도 기꺼이 나누기를 원하십니다. 나누는 것. 그것이 진짜 능력입니다. 오늘의 말씀. 주는 것이 받는 것보다 복이 있다. 오늘의 만나. 가진 것을 나누는 일은 쉽지 않습니다. 하지만 그 순간 우리는 하나님의 사랑을 전하는 통로가 됩니다.
이월 이십사일 화요일. 진정한 가치. 어느 날 장의차를 타고 가는데 앞에 쌀가마니처럼 보이는 짐을 가득 실은 트럭이 달려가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트럭이 덜컹거리는 바람에 가마니 하나가 땅에 툭 떨어졌습니다. 트럭이 그냥 달려가자 장의차 운전사는 차를 급히 세우고 그 가마니를 차에 실으려 했습니다. 그때 동네 사람들도 몰려나왔습니다. 운전사는 자신이 먼저 보았으니 자기 것이라 주장했고, 동네 사람들은 자기 동네에 떨어진 것이니 자기 것이라며 다투기 시작했습니다. 그때 한 집사님이 가마니를 열어보고 너털웃음을 지으며 말했습니다. 이것은 쌀가마니가 아니고 흙가마니요. 사람들은 에이, 에이 하면서 그 흙가마니를 그대로 내버려둔 채 흩어졌습니다. 사람들은 무엇 때문에 싸우는지도 모른 채 열심히 다투며 살아갑니다. 욕심이 눈을 가리면 진정한 가치를 분별하지 못합니다. 선한 마음으로 차근히 노력하면 얻을 수 있는 것을 굳이 싸우며 얻으려는 것은 어리석은 일입니다. 우리는 분별 있는 그리스도인으로서 세상의 헛된 다툼에서 벗어나 진정한 가치를 추구해야 합니다. 주님께서 주시는 지혜로 참된 것과 헛된 것을 구별할 수 있어야 합니다. 오늘의 말씀. 마음이 청결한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하나님을 볼 것임이요. 오늘의 만나. 세상의 헛된 욕심에 흔들리지 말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지혜로 진정한 가치를 분별하는 삶을 살아가십시오. 이월 이십오일 수요일. 사람을 보는 눈. 한 대학병원에 청소 담당 직원이 있었습니다. 그는 매일 새벽 병원 복도를 청소하며 환자들과 인사를 나눴습니다. 어느 날 한 교수가 그에게 물었습니다. 매일 환자들과 대화를 나누시는데 힘들지 않으세요? 그는 웃으며 답했습니다. 저는 환자분들을 환자로만 보지 않아요. 누군가의 부모님이고 자녀이고 친구예요. 그분들의 이야기를 들어주는 것만으로도 위로가 된다면 기쁩니다.
몇 년 후 그 교수는 큰 병에 걸려 입원했습니다. 어느 날 새벽, 청소 직원이 병실 문을 두드렸습니다. 교수님, 괜찮으세요? 오늘은 얼굴이 좀 안 좋아 보이시네요. 교수는 그제야 깨달았습니다. 자신은 환자들을 병명으로 대했지만 이 청소 직원은 사람들을 사람으로 대했다는 것을. 예수님께서는 서로 사랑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진정한 사랑은 상대방의 직함이나 위치가 아니라 그 사람 자체를 보는 것입니다. 우리는 사람을 만날 때 어떤 눈으로 바라봅니까? 이용할 수 있는 도구로 보는지, 아니면 존중해야 할 인격으로 보는지. 그 차이가 관계의 깊이를 결정합니다. 오늘의 말씀. 각각 자기보다 남을 낮게 여기고 각각 자기 일을 돌볼 뿐더러 또한 각각 다른 사람들의 일을 돌보아. 오늘의 만나. 오늘 만나는 사람을 직함이나 역할이 아닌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음받은 귀한 존재로 바라보시기 바랍니다. 이월 이십육일 목요일. 작은 일에 충성된 자. 한 대기업 인사팀장이 신입사원 면접에서 받은 이력서들을 살펴보고 있었습니다. 화려한 스펙들이 가득했지만 한 지원자의 이력서가 눈에 띄었습니다. 경력란에 편의점 야간 아르바이트 삼 년이라고 적혀 있었습니다. 면접장에서 팀장이 물었습니다. 편의점에서 삼 년이나 일했다고요? 지원자가 답했습니다. 대학 등록금을 벌기 위해 야간 근무를 했습니다. 처음엔 단순히 돈을 벌기 위해 시작했지만 어느 순간부터 제 일에 책임감을 느꼈습니다. 진열대 정리, 재고 관리, 손님 응대 하나하나에 최선을 다했습니다. 팀장이 다시 물었습니다. 그게 지금 우리 회사에 입사하는 것과 무슨 상관이 있나요? 지원자는 담담히 대답했습니다. 작은 일에 충실하지 못한 사람이 큰 일을 맡을 수 있을까요?
그는 합격했습니다. 예수님께서도 지극히 작은 것에 충성된 자는 큰 것에도 충성되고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작은 일에 최선을 다하는 사람을 통해 큰 일을 이루십니다. 지금 맡은 일이 작아 보여도 충실히 감당하십시오. 그 작은 충성이 모여 큰 믿음의 열매를 맺게 됩니다. 오늘의 말씀. 지극히 작은 것에 충성된 자는 큰 것에도 충성되고, 지극히 작은 것에 불의한 자는 큰 것에도 불의하니라. 오늘의 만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맡기신 작은 일들을 돌아보십시오. 그 일에 충성할 때 하나님은 더 큰 사명으로 우리를 인도하십니다. 이월 이십칠일 금요일. 당신만을 위한 귀. 젊은 부부가 친구들을 저녁 식사에 초대했습니다. 만 한 살 된 아기는 이 층 침대에 잠들어 있었습니다. 거실에서는 회사에서 있었던 일들을 나누며 즐거운 시간을 보내고 있었습니다. 떠들썩한 웃음과 음악 소리로 집안이 가득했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젊은 여주인이 얘기하다 말고 자리에서 벌떡 일어나 이 층으로 올라갔습니다. 아기의 울음소리를 들었기 때문입니다. 다른 사람들은 아무도 듣지 못했습니다. 모두가 이야기와 음악에 심취해 있었지만 어머니만은 달랐습니다. 어머니이기에 그 작은 울음소리를 들을 수 있었던 것입니다. 하나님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의 울음소리에 귀를 기울이고 계십니다. 당신이 목마르고 배고프고 슬프고 힘들어서 울 때마다 하나님은 그 울음을 달래주기 위해 달려오십니다. 당신의 기도가 다른 사람의 기도에 밀려 묻힌다고 근심하지 마십시오. 사람들이 돌아보지 않아도 하나님은 당신을 향해 뛰어올 준비가 되어 계십니다. 세상의 소음이 아무리 크더라도 하나님은 당신의 작은 신음까지도 들으십니다. 무엇이든 기도하십시오. 하나님은 당신만을 위한 귀를 열어두고 계십니다.
오늘의 말씀. 아침에 주께서 나의 소리를 들으시리니 아침에 내가 주께 기도하고 바라리이다. 오늘의 만나. 오늘 작은 기도라도 주님께 올려드리시기 바랍니다. 그분은 당신의 기도를 듣고 계십니다.